호쾌하셔, 웃음소리가.
저는 항상 대화하기 전에 한 3초 웃고 시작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 웃고 시작할까요?
예! 에이! 저번에 저희 구독자 데리고 지방에 카페 투어 가는 컨텐츠 찍었었는데 저희가 대구로 한번 떠나보기로 했거든요.
네. 네.
일단 뭐 자기소개 한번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저번에 그 트래버틴 편에서 나온 김찬우라고 합니다.
성대모사의 달인
오늘의 셔츠입니다. 어? 어? 타짜의 너구리. 난 돈만 있으면 돼.
출발하겠습니다.
네. 네.
그럼 뭐 어떻게 지냈어요 요즘?
집에서 그냥 회사 다니고 친구들도 요즘에 많이 못 만났던 것 같아요.
아, 친구가 없잖아 근데.
네.
그럼 카페를 평소에 뭐 어떻게 가?
새로운 카페를 좀 가야겠다 이런 시즌이 있는데 강아지로 치면 약간 털갈이하는 시즌 뭐 그런 것처럼 그렇게 찾고 나서 거의 거기만 한동안 방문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런 좀 타이밍이 꽂히는 데 있으면 또 가고.
꽂힌 데 있으면 계속 그냥 고정적으로 방문하는 것 같아요.
아, 근데 오늘 이제 30분 늦었어요.
네.
근데 연락을 안 하던데, 나 늦는다고? 뛰어오더라고 처음에. 한 세 발짝 뛰고 다시 걷던데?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?
뛰어다가 좀 숨이 차가지고 되게 약간 좀 미안한 표정 안 보였어요?
되게 편안한 얼굴이던데. 그게 연기라는 게 딱 보였어. 아, 여러분 저희 지금 가는 길에 배고파서 점심 먹고 다시 또 출발하려고 하거든요. 근데 약간 좀 나른하니까 성대모사를 몇 개 준비해달라고 했잖아요. 준비했어요?
뭐 하긴 했죠. 장혁부터 <laughs> 보여드릴게요.
어떤 거요?
의뢰인인가? 거기에 나오는 아내를 뭐 죽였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그러니까 장혁의 억울함을 보여줄 수 있는.
오, 오케이.
저는 제 아내를 죽이지 않았습니다.
배트고동 소리 아니에요?
저는 제 아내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.
그거 가능해?
어떤가요?
경영이 형? 이경영? 비즈니스 리?
아, 비즈니스리 표정이 약간 중요해요.
경영 아니에요?
워크래프트 약간 오크 같은 느낌으로 약간
잠깐만. 아, 스타크래프트 할 줄 알아?
질러?
아, 생긴 것도 좀 닮았는데요? 나 드래곤 할 줄 알아. 폼 클렌징. 벌쳐 벌쳐. 뿌로이옷! <laughs>
아, 저 스윙스 약간 스윙스 형 팬인데, 네, 네, 가스.
가스형.
요, 대학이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하냐고 네가 허락하는 만큼. You know what I'm saying? 우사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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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사인 볼트가 왜 세상에서 가장 빠른지 알아요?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. You know what I'm saying? Yo, yo, 그냥 네 하고 싶은 거 다 해. 그냥 커피 마셔. 그냥 앞구르기에 뒷구르기에 그냥 yo, 그냥 뻑기네요. Right.
야인시대 문영철 알아?
아, 그 사람 알아요.
<laughs> 전화.
네.
도환아, 모르긴 몰라도 마루가 힘들 것 같다. 김두한이랑 싸울 때 난 돈만 있으면 돼. 네가 그놈이냐? 그래, 너 정말 세다. 하지만 쌍칼 형님은 널 가만두지 않을 거야. 난 아무도 두렵지 않아. 인정한다. 너 정말 세다. 하지만 모르긴 몰라도 알긴 몰라도 더 성대모사가 더 생각나면 또 이따가 하는 걸로 하시고 여러분들 파이팅하고 오늘 파이팅 합시다.
네네. 예.
출발! 아, 여러분들 벌써 도착했는데 첫 번째 카페 바로 서스카페. 여기 2층인가? 아, 여기, 아, What's up? 반갑습니다. 사장님이세요?
네.
오, 누구세요?
자쁩니다.
안녕하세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따뜻한 필터로 하나. 오픈하신 지 얼마나 됐죠?
작년 8월에 오픈했으니까 1년 조금 넘었습니다.
1년 조금 넘었네. 원래 이렇게 사장님 가만히 계세요?
네, 뭐 별로 하는 일이 없습니다.
아메리카노 원두는 뭐예요?
MI 통해서 공급받고 있습니다.
MI에서 이제 한 걸. 여기 디저트는 없나? 이거 만두예요? 뭐예요?
아, 이건
아, 교자인 줄 알았는데.
트러플 치즈 치아바타라고.
네. 트러플 오일 비싼 거 아니에요?
네, 비싼 거죠.
근데 5,500원이면은 뭐 한 방울 들어가네.
네.
자, 여러분들 이제 커피가 나왔거든요? 제가 원래 상큼하고 라이트한 커피 좋아하는데 여긴 좀 다크해요. 쓴맛이 심하게 다크한 게 아니고 정말 좀 고소하게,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은 아니고. 아, 잘하시네.
빈말 하시는 거 아니시죠?
맞아요.
아.
아, 맛있어.
19년도 시즌에 제가 좋아했던 맛. 그러니까 약간 좀 뭐 축구 게임 같은 것도 보면은 18, 19 시즌 막 이렇게 뭐 19, 20 시즌 있잖아요. 제가 약간 좀 18, 19 시즌에 좋아했던 예, 그런 맛.
아, 그럼 19집은 뭐야?
산미가 좀 강한 걸 더 좋아하게 됐어요.
상큼한 거?
네.
원두가 필터가 하나밖에 없었는데 다양하게 하실 생각 없어요?
기존에 좀 다양하게 하다가 부득이하게 뭐 오늘 딱 오실 때, 예, 이게 좀 최근에 이제 마켓 하면서 소진을 좀 많이 했어요.
네.
해바라기 마켓이라고.
박상민? <laughs> 한번 해주세요.
네?
원래 이렇게 좀 쑥스러움이 많으세요?
예, 원래 좀 그렇죠.
그럼 바리스타 하면 안 되는데.
그래서 이제 전 뒤쪽에서 주로, 예, 이렇게
아, <laughs> 서스카페 이름 서스가 뭐예요?
독어인데 달콤한 뭐 이런 뜻입니다.
달콤한 맛은 안 나는 것 같아요.
아, 자세히 느껴보시면.
단맛이 좀 느껴지는 것 같긴 해요. 네, 갑자기 먹어보니까.
네.
네.
아니, 달콤한, 어쨌든 서스는 달콤한.
네, 왔을 때 달콤하고 기분 좋게 있으시다가, 예, 가셨으면 좋겠어가지고.
독일어 할 줄 아세요?
모릅니다.
너무 재미없어가지고 놀랬어요. 어떻게 된 거예요?
네.
자기소개 한번만 해주십시오.
33살 유부남 최한진입니다.
여기 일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?
똑같이 시작했습니다.
동업관계신가요, 그러면?
지분은 저희가 좀 더, 동네가 좀 조용해서 쉽게 말해서 장사가 잘한
어때요? 여기 매력이 뭐예요?
지분이 들어갔다고 하시는데.
와이프가 일합니다.
해바라기 뭐 팝업 같은 거 했다고 들었거든요?
네네네네네.
혹시 박상민의 해바라기 노래 불러주실 수 있어요?
사랑해요, 사랑해요.
세상에 말을 우리 그럼 여기서 일하면서 가장 큰 매력, 조용한 거 말고.
단골 손님들이 많이 오셔서 편안하게 일할 수 있는.
처음에 봤을 때는 그냥 아무래도 머리도 기르시고 하다 보니까 포스가 있으셔서 손님분들이 약간 좀 말을 잘 안 걸고 뭐 이런 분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.
만족하세요? 약간 행복하세요?
아니요.
까오가 있다. 까오가 있다.
없진 않아 있죠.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
약간 뭐 스타벅스 하듯이 막 41번 고객님 주문하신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. 막 이런. 1번 봉골레 하나. 어?
할 줄 아는 거 있어요?
고라니 소리? 아, 죄송합니다.
여기다. 롤러커피 안녕하세요.
커피 어떤 걸로 드릴까요?
아, 메뉴가 되게 이거 끝이에요? 약간 백종원 형님이 좋아하시겠다.
저 헬베티카라는 블렌딩 쓰고 있고요. 서체 이름인데 균형감이 잘 잡힌 서체로 유명해요. 네, 저희는 이 서체가 가진 느낌을 커피에 담아내려고 하고 있어요.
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하나랑요. 오트리 라떼 따뜻한 거.
네, 알겠습니다.
공간이 굉장히 아담하고 좋네. 아, 좋네. 여기도 바깥에 테라스 자리도 있고. 안녕하세요. 커피 맛있나요?
네.
근데 이거 옷이 비싼 거 같은데?
네.
<laughs> 이 롤러커피만의 장점이 뭡니까?
일단 가격이 싸고 라떼 맛있다고 좀 유명하거든요.
다른 거 없어? 다른 거?
느낌 있는 거?
느낌 있는 거? 사장님이세요?
예. 반갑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저희 인터뷰 좀 하고 싶은데.
예, 2층에 있어요. 2층으로 가시죠.
커피 한 잔 또 먼저. 커피 설명. Can you explain?
예?
<laughs> 아, 오케이.
한국말로 좀. 예, 헬베티카라는 브랜드고요. 서체 이름이에요. 폰트, 아시네요?
아까 설명해 주셨어.
아, 그래요?
아는 척을 좀 많이 해요. 롤러 커피가 이름인데.
아, 이름은 롤러가 그 인쇄할 때 쓰는 롤러를 얘기하는 거거든요. 여기가 대구 인쇄 골목이에요. 인쇄에 쓰는 중요한 것 중에 폰트가 있잖아요. 폰트가 다 각각의 매력이 있듯이 커피 블렌딩을 할 때 폰트마다 다른 느낌을 살려서.
약간 좀 글자 맛이 나는 것 같긴 해요. 네.
아, 글자 맛이 나요?
네.
<laughs>
약간 좀 신문지 향과 약간 그런
아, 예. 안 좋은 거 아닌가요?
글자나 인쇄를 좋아하세요?
<laughs> 글자를 되게 좋아해요.
전공하셨나요?
아니요, 전공은 경찰행정입니다.
떨어졌어요?
아, 떨어진 게 아니라 <laughs> 제가 원하는 삶이 아닐 것 같아서 이제 커피를 하게 되었고, 디자인 쪽으로 관심이 자연스럽게 가다 보니까 타이포그래피랑 커피랑 접목해서 하는 게 아직 없더라고요.
커피에 관심 갖게 된 계기가 몇 년 전이에요?
아, 관심 갖게 된 계기는 아니요.
어제?
<laughs>
호쾌하죠, 웃음소리가.
저는 항상 대화하기 전에 한 3초 웃고 시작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 웃고 시작할까요?
언제부터? 네.
아, 저는 한 베트남 여행을 갔다 온 다음에 그 라이프 스타일이나 이런 걸 보고, 아, 커피 되게 좋다. 그 유럽이나 영국, 멜번도 가봤거든요. 여러 가지 세계 문화들을 보니까, 아, 우리 한국에도 이런 자연스러운 문화, 커피 한 잔으로 그냥 모르는 사람과 대화할 수 있고.
제 가치관과 똑같은데요?
아, 그래요?
몰랐어요? 내 영상마다 이야기하는데.
아, 그래요?
뭐 음소거 해놓고 봤어요?
<laughs> 제가 성격이 좀 그런 쪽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그런 게 너무 즐겁더라고요. 근데 오늘 우리 삥타이거님, 예.
이름까지 헷갈렸어.
처음에 킹타이거 새우인 줄 알고 <laughs> 수산물 채널인 줄 알고 처음에.
이렇게 커피 때문에 이렇게 만난 거잖아요. 저 너무 영광이고 너무 신기하더라고요, 이게.
커뮤니티.
커뮤니티.
이 커피 한 잔으로 모든 사람들과 친구가 될 수 있다.
커뮤니티, 커피, culture. 3C.
에? 뭐라고요?
슬러시 먹고 싶다는 줄 알았어.
아, 저희가 드립 3C. <laughs> 드립 커피가 없어서 드립을 좀 쳐드렸습니다, 제가.
망했다.
<laughs> 예.
네, 여기도 좀 다크한 커피인데 탄 맛이 아니고 다크 초콜릿?
예, 예. 다크 초콜릿?
Yes.
예.
이게 약간 좀 대구의 스타일인가요?
아, 약간 좀 구시한 걸 좋아하죠. 구수하면서 약간 산미가 조금 있는 걸 구시하다고 하거든요. 젊은 사람들은 요즘 꼬숩다. 아, 꼬시다는 에이, 꼬시다.
꽃이다 이렇게 해야 되나요? 약간 신맛이란 커피.
여자친구 있으세요?
결혼했습니다.
아, 결혼 어떻게 꼬셨어요?
아, <laughs> 커피로 꼬셨습니다.
아, 컸고?
예전 제 가게에서.
소개팅을 본인 가게에서 했어요?
예, 맞습니다.
근데 진짜 귀엽게 생겼다, 사장님.
아, 그래요?
네. 아, 죄송한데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아. <laughs> 안녕하세요. 롤러커피 백종환입니다.
약간 대구 하면 사투리 있잖아요. 너무, 너무 귀엽고 좋은 거예요, 그게.
아, 그래요?
이번에 대구 갔을 때 약간 그런 분위기를 느끼고 오겠다 했는데 아, 딱 너무 좋네.
예. 아, 그래요? 전 지금 표준만 쓰고 있는 줄 알았는데.
네. 아, 맞나?
<laughs> 그 롤러커피 약간 노잼의 설명이 들어갔는데 쉽게 생각해서 이렇게 놀러오세요, 놀러오세요. 약간 언어 유희.
더 재미없다.
롤다가 아, 더 재미없다고요? <laughs>
손님이랑 좀 친해지시나요?
친해지는 편이죠. 바리스타로서 활력을 전하는 게 저희 롤러커피의 그 어떤 모토거든요. 스몰 토크죠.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. 바리스타는 약간 그런 예민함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. 툭 던지는 데고 맞추는. 말하기 싫어한다? 그러니까 깔끔하게 그냥 넘어가주는.
맞아.
약간 그런 센스가 이거 가르칠 수 없는 센스가 있거든요. 예.
직원 교육도 그런 식으로 하시나요?
그렇죠. 일단 3초간 웃고 시작하죠. 네.
뭐 손님이 오면 <laughs> 이렇게 손님들이랑 대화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음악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얘기가 안 들리던데.
보청기 끼고 다 이야기하셔야 돼요. 음악이 좀 큰 편이긴 하죠, 제가. 그 예전보다는 음악이 좀 많이 줄었어요.
에. 옛날에 뭐 오케스트라 불렀어요?
<laughs> 거의 뭐 락밴드가 앞에서 공연할 정도로 그때 영상 보니까 신민아 닮았다는 진짜 닮으신 것 같아요.
네. 장윤주 씨도 있고.
아, 매력적이신 것.
아, 그리고 닮았다.
아, 맞아, 맞아요. 예. 친구분도 손원수님 약간 닮. <laughs> 아니, 저 처음에 깜짝 놀라가지고 사인 받을 뻔했어요. <laughs> 저희 가게에 걸어놓으려고. <laughs>
똑같이 생겼어. 직원을 채용하거나 할 때 어떤 걸 본다 그런 게 있어요?
네네. 바리스타라는 게 좀 더 양질의 서비스가 좀 빠르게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낯가리지 않는 성격? 약간 그런 걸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상대방의 이야기를 편안하게 받아주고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? 면접을 봤을 때
아, 이렇게 하면 되나? 똑똑똑 면접 보러 왔습니다.
합격!
자, 여러분들 벌써 해가 졌어요. 여기는 이제 토커티브 카페라고 한번 바로 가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이렇게 오실 줄 몰랐어요.
아, 그럴게요. <laughs> 혼자 일하세요?
네.
메뉴가 굉장히 간단하네. 제가 오늘 커피를 좀 다크한 거 위주로 먹었는데 좀 라이트한 것도 있나요?
네. 네, 있죠.
좀 추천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
하나씩. 로스팅도 직접 하시는구나.
저 옆쪽에 창고 구해가지고 퇴근하고 로스팅하고 올해 3월에 디저트 카페를 하다가 커피는 계속 소비되잖아요.
오픈하신 지 얼마나 됐죠?
그래서 로스팅을 시작했죠.
커피 설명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
에티오피아 아다도 washed인데요. 어떤 맛 느껴지신?
아직 안 먹었는데요?
드셔보세요.
미션이에요?
네.
꽃차 같은데요?
플로럴하면 다행이고.
굉장히 맛있는 사장님. Good. Talkative. Why talkative?
고객들이랑 대화하고 그런 매장이 되고 싶었어요.
네.
대구까지 오셔가지고 또 대화하고 그런 게 너무 좋았어요.
네. 아, 진짜. 디저트 카페 하시기 전에는 카페 알바만 하셨어요?
아니요, 원래는 영업직 판교에서 근무하다가 <laughs> 지방으로 발령내길래 그냥 나 그만둔다. 원래 어릴 때부터 장사를 좀 하고 싶어 했어요.
진짜. 좀 안 맞아서 그만두고 뭘 할까 하다가 카페 알바 하면서 디저트 카페를 차렸더니 커피를 공부하다 보니까 너무 다양한 세계가 있고 먼저 손님이랑 대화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문화도 있어서 그런 걸 집중적으로 해보자 해서 이걸 딱 차리신 거네요?
네네, 그렇죠.
그게 이제 올해 3월. 그러면 이제 왜 그때 하필
코로나가 정점일 때 매장 계약을 12월에 했어요. 코로나 터질 줄 몰랐죠.
오히려 이런 순간이 있기 때문에 내가 더 단단해질 수 있고 잘 되고 나서 초심을 잃지 않을 것 같다. 이 행복을 아니까, 이 소중함을 아니까.
제 멘탈 관리할 때 딱 그렇게 생각해요. 지금 성공하신 바리스타 분들이나 성공하신 사업가 분들이나 다들 한 분야에서 적어도 10년, 20년 이렇게 하신 분들인데 여기는 10년 보고 들어왔어요. 좀 이 동네가 좀 뜰 것 같기도 했고 이 동네 지금 좀 핫해요.
떴나요 좀?
뜨거워지고 있는 동네.
오, 온도가 좀 높나요 여기가?
네, 여기가
뭐 에어컨이 없나? 아, 죄송한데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토커티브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효현이라고 합니다.
오픈하시면서 뭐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었나요?
에피소드 있죠.
어떤 거예요?
저는 이 매장을 이렇게 꾸미고 싶지 않았어요. 너무 깔끔하게 좀 정리되어 있는 것 같아요.
좀 약간 러프한 느낌이 좋은데
네, 저는 좀 그래서 고객들이랑 좀 편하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게 좋은데
제가 뭐 망치 갖고 와서 부셔드릴까요? 근데 왜 이렇게 하신 거예요?
와이프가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요. 부부의 세계.
아, 부부의 세계, 구세.
네, 부부의 세계.
이참에 그 부부의 세계 성대모사가 가능해요, 이 친구가?
이태호, 예. 선우야, 사랑해.
아, 근데 그 이제 혼자 일하시잖아요.
네.
혼자 일한다는 것 자체가 쉬는 날도 거의 없는 거고 뭐 트렌드도 잘 모를 수도 있고 막 그런 걸 어떻게 극복하세요?
고객들이랑 얘기하면서 극복하고 지금 거의 뭐 고객들이랑 친구처럼 지내요.
오. 야, 친구인데 한 잔 줘, 공짜로 이렇게 하면서.
늘 좀 <laughs> 원피스 흰수염 아시죠? <laughs> 약간 느낌 있죠?
꿈이나 목표가 있어요?
직원 좀 써봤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직원 채용 빠른 시일 내에 이루시길 바라고 화이팅 하십시오.
네. 삥타이거 구독, 좋아요 해주시고요. 저희 가게도 많이 좀 찾아주시고.
감사합니다. 안녕.
어땠어 오늘? 되게 문화가 좀 좋았다. 개인적으로. 사실 뭐 이게 제가 의무감으로 인해서 한다기보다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거니까 제가 신청을 해서 한 거잖아요, 사실.
그죠. 예.
고생 끝에 낙이 온다.
뭐라는 건지 모르겠는데.
아, 오케이. 아, <laughs> 개그맨 선언수입니다.
저희는 또 내일 일정이 있으니까 화이팅!
네, 했습니다. 화이팅!
안녕! 고생하셨습니다.